전화 받겠습니다. 여보세요? 예, 안녕하세요.
여보세요?
김현구 멘토입니다.
네, 멘토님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자, 어느 종목이세요?
네. 어, 엘에스 전선아시아고요.
네.
어, 매수가는 만 천구백칠십 원 이십 퍼센트예요.
아, 저, 이 사신 이유가 있어요?
아니, 제가 계속 이거를 좀 매매를 했었거든요.
네. 네, 네, 네.
어, 그래서 수익을 저번에 한번 내고서 이번에 다시 진입을 했는데 어, 실적 발표하고 좀 내려갔어요.
네. 네.
<laughs> 네.
네, 네. 그러니까 이게 LS전선아시아 같은 경우는 케이블 이쪽이거든요. 근데 최근에 움직였던 게 이제 베트남 수주 쪽들 있잖아요.
네.
이런 것들이 이제 영향을 받아서 강하게 움직였는데 이 종목은 이제 커질 수 있는 기업들이에요.
네. 네.
그러니까 스몰 캡이라고 하죠. 어, 조그맣지만 이제 회사가 성장할 수 있는 모멘텀이 많은 기업들을 우리가 흔히들 스몰 캡이라 그래요.
네.
스몰 캡 종목은 이게 두 가지 성격을 있어요.
네.
첫 번째는 수급의 요인. 아, 이 종목을 많이 사는 게 누구냐라고 했을 때 개인들이 많이 사면 어, 이 주가의 변동성이 되게 세고 기관하고 외수, 외국인들이 주, 그 주체 자체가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많이 사줘요.
네.
특히 어, 이 기관 쪽이 매수 물량이 조금 많이 들어온다 그러면 이 종목은 좀 꾸준하게 우상향할 수가 있어요. 근데 그 수급의 변화를 우리가 좀 잘 체크해 봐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.
음.
근데 최근에 보면 외국인들이 좀 많이 들어와 있어요. 그다음에 기관들도 살짝 매수가 들어왔고 개인들이 매도가 많이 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이 종목은 메이저들에서 어, 매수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어요.
네.
그건 이제 실적과 이제 모멘텀이 있다는 거죠. 그렇게 우리가 보면 될 것 같고요.
네.
근데 이 종목은 이 변동성이 되게 센 거 아시죠?
네.
이 한번 올라갈 때도 세게 올라가지만 어, 떨어질 때도 정말 무섭게 떨어져요. 정말 강하게 떨어지고 그다음에 이제 롤링이라 그래요.
네.
주가를 어느 정도 조정해 줄 때 이 깊이를 얘기하거든요. 근데 깊이가 좀 세요. 고점 대비 저점을 만드는 시간도 되게 빠르고 또한 저점에서 또 고점을 만드는 시간도 되게 빨라요.
네.
근데 지금 어떠하고 있어요? 가격이 횡보하고 있죠.
네.
예, 횡보라는 건 뭐냐면 둘 중에 하나의 포인트예요. 위로 가면 한 번 더 튈 거고 아니면 무너지면 밑으로 많이 밀려져요. 어, 이게 그 변곡 라인이라고 하거든요.
어.
그러니까 정말 그, 그 가격이 중간값이 가장 안 좋은 가격이라고 하거든요.
네.
그래서 이거는 축이라 그래요.
네.
이게 뭐 사람들이 이제 기본적인 기술적인 거를 볼 때 이렇게 축을 세우고 옆으로 횡보하고 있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 우리 축을 만들어 놓고 이 중간에서 빠지지 않고 있죠.
네.
이렇게 그죠?
네.
이게 이제 축매매라 그래요. 그러니까 근데 이 축이 무너질 수도 있잖아요.
네. 네.
무너지면 세게 무너져요.
아.
아, 그다음에 축이 이제 만들어져서 위쪽으로 움직이다 방향을 바꿨다 그러면 위쪽으로 많이 떨어져, 많이 올라가요. 그럼 이제 두 가지의 조건을 가지고 생각하는 거죠. 자, 지금 이 자리에 변곡 라인에서 밀린다 그러면 어, 좀 만 원까지 밀릴 수 있고 밀렸다 가요. 밀릴 수 있어요.
아.
근데 여기서 튀면 만 사천 원까지는 튈 수 있다. 아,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밴드를 잘 봐야 돼요. 그래서 살짝 밀린다 그러면 손절하는 게 나아요. 그러니까 이, 이런 종목들은.
아, 그래서 전화드린 거거든요.
네.
저도 만 사천 원 보고 있는데 이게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손절을 해야 되나 해서 지금 전화드렸어요.
음. 예, 예, 맞아요. 예, 왜, 왜 그러냐면 그 매수, 매수가가 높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합리적인 생각을 해보는 거죠.
네. 네.
주식이라는 거는 우리가 시월 달, 십일월 달 시장이 많이 빠졌잖아요.
네.
그치? 안 빠졌어요. 우리 십일월 달, 시월 달에 많이 빠졌죠. 십일월 달에 살짝 반등을 들어왔지만 십일, 시월 달에 이 종목은 빠졌어요?
네네.
안 빠졌어요?
안 빠졌어요.
안 빠졌죠. 그러면 어 이제 십일월 달에는 종목이 올라간다면 이 종목이 올라갈까요?
네.
많이 빠진 종목이 올라갈까요?
많이 빠진 종목이 올라가요.
그렇죠. 이제 그렇게 우리가 시장을 믹싱을 하는 거예요.
아, 아,
왜 그러냐면 어, 시장이 시월 달에 많이 올라갔던 것들은 그대로 시장 대비 강했던 거는 어, 십일월 달에 이제 시장이 올라간다면 이 종목 사지 않고 떨어진 게 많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어, 매기가 돌 거예요.
아, 음, 네.
그러니까 이게 옆으로 횡보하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이면 굳이 왜 그러냐면 이 중간값 라인에 있잖아요. 팔천 원짜리가 만 사천 원까지 올라와서 지금 만 천 원에 지금 가격을 유지하고 있으니 우리가 이제 생각했을 때 시월 달에 많이 떨어진 종목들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종목이 이번에 이번 달에도 움직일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조금 우리가 무리수가 있다는 거죠.
네네. 네.
그러니까 종목 교체하는 게 훨씬 더 현명한 거죠.
음. 아, 그래서 제가 전화를 드린 거거든요.
그쵸, 맞죠.
<laughs> 그것 때문에.
예, 그렇게 우리가, 우리가 생각하면 그럴 수 있잖아요.
예.
그죠? 시월 달에 강하게 붙었을, 강하게 지지했기 때문에 그러면 십일월, 십일월 달에는 이 종목이 또 강하게 움직일 수도 있어요.
예. 예.
근데 그게 이제 순환 사이클이 되게 많이 써요.
네.
왜 그러면 이 종목보다 싸고 좋은 종목이 많기 때문에.
음, 네.
아, 그렇게 우리가 판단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?
아, 네. 그러면은 뭐 약손절이니까 월요일날 좀 내려가면 그냥 손절을 하고 다시 해야 되겠네요.
그래서 이, 예, 그렇죠. 예. 어, 왜, 왜 그러냐면, 어, 이거 많이 밀리면, 예, 이거는 이게 롤링이라 그러니까 이거 어디가 키, 거래가 이렇게 빠져줘야 돼요.
네. 네. 네.
이렇게 쫙 빠져줘야 돼요.
아, 아, 네네.
이렇게 빠져주고 이 거래가 아직 살아있잖아요. 이게 거래라 그러거든요. 거래가 되게 중요한 거라고 우리가 보면 돼.
네.
이런 시가총액 조그만 것들은 모멘텀도 중요하지만 이 거래, 돈이 얼마만큼 들어와 있고 나가 있냐를 판단하는 거예요.
아, 네.
근데 지금 어때요? 이 거래가 안 빠졌죠. 시세가 가장 올라왔을 때, 시세가 가장 올라왔을 때, 시세가 가장 빠졌을 때 이 거래가 없죠.
네.
그러면서 뭐를 만들었냐면 뉴스를 만들었어요.
네.
적재적소에 뉴스가 나오면서 주가가 급등을 했거든요.
네.
그러면 이 종목은 잘 생각해봐요. 어, 이렇게 움직였을 때하고 이렇게 움직였을 때는 이슈가 나오면 강하게 움직이는구나.
네.
이슈가 어느 적정 시점에서 나오는구나. 그걸 판단해서 우리가 대응하면 돼요.
아. 아, 그러면은 지금 약손절에서 그냥 손절을 해놓고 만 원까지 그냥 기다려다 다시, 네.
음, 예. 내려온다 그러면 네, 그때 또 이렇게 보면 돼요. 예, 지금은 거래가 없잖아요.
아, 아,
거래가 숨었잖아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이 종목은 이제 조정이에요.
네.
그러니까 더 밑으로 내려올 수 있어요.
아,
그러면 굳이 이거를 가지고 있지 말고 어, 이렇게 금요일 날 우리가 보면 막 대형주도 막 칠 퍼센트 팔 퍼센트씩 움직이잖아요.
음, 팔았다. 아, 네.
어, 그런 쪽으로 매매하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고 어, 좀 더 수익을 높이는 데 좋을 거예요.
아, 네.
그쪽으로 돌리는 거죠.
아, 그게 너무 궁금했는데, 아, 너무 감사합니다.
네. 네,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할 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쉽게 우리가 시장을 볼 수 있을 거예요. 그죠?
네네. 아, 도움 많이 됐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성공하시길 기원합니다. 네, 종목 교체 의견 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